또 어디 가나 봐? 나이 먹은 할머니가 오늘도 정장이야. 도대체 저 나이에 누굴 만나는 걸까? 뭐 바람이라도 피우는 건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매일 정장을 차려입고 주차장으로 매일 찾아가는 칠십 대 정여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당신의 구독이 이어준 이 이야기, 누군가에겐 삶의 전환점이 됩니다. 좋은 시청 되세요. 조용한 동네 한켠. 봄기운이 묻어나는 오후, 낡은 빌라촌의 작은 창문 하나가 조심스럽게 열립니다. 그 집엔 정 여사라 불리는 칠십 대 노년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단정한 단발머리에 옷매무새 하나 흐트러짐 없는 그 여인은 동네에서도 소문이 무성한 인물이었죠. 왜냐고요? 그녀는 매주 토요일이면 꼭 정장을 입고 어딘가로 나섰기 때문입니다. 옷장 깊숙이 넣어두고 몇 번 꺼내지도 않을 법한 검정 투피스와 코사지가 달린 재킷, 그리고 손에는 작은 클러치백 하나. 모두가 편한 복장으로 다니는 동네에서 그녀의 옷차림은 지나치게 눈에 띄었습니다. 또 나가네, 오늘도 정장이야. 도대체 저 나이에 누굴 만나는 걸까? 뭐, 바람이라도 피우는 건 아니겠지? 이웃들의 시선은 호기심을 넘어 어느새 의심으로 번져갔습니다. 그녀가 향하는 곳은 동네에서 조금 떨어진 공터 주차장이었습니다. 식당도 아니고 백화점도 아닌 그냥 허허벌판 같은 공터였죠. 그곳엔 의자 하나 없었고 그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 여사는 늘 그곳 한켠에 서 있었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낡은 벤치 곁에 우두커니 앉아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말없이 시계를 바라보곤 했습니다. 한참 후 그녀는 다시 조용히 돌아옵니다. 아무 말 없이 아무 감정도 드러내지 않은 채 말이죠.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엔 이상하게도 묘한 쓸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녀오면 뭐가 좋은 걸까? 혹시 돈 주고 외로움 달래는 사람들 이야기, 그거랑 비슷한 건가? 동네 아주머니들 사이에선 그녀를 두고 정장 할머니 혹은 수상한 여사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작은 공방을 운영하던 윤씨 아주머니는 어느 날 은근슬쩍 말을 꺼냈습니다. 그 여사님 말이에요. 혼자 사시잖아요.
아들도 멀리 산다더라고요. 근데 매주 그렇게 나가는 거 보면 뭔가 있는 거 아닐까요? 의심은 또 다른 의심을 낳았습니다. 그녀가 어딘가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게 어떤 관계인지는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슈퍼 앞에서 그녀를 마주친 마트 주인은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그 복장이시네요. 누구 만나러 가세요? 정 여사는 웃지도 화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만 살짝 끄덕이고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떴습니다. 등 뒤로 들려오는 말은 잊은 듯 한 손엔 검정 클러치, 다른 손엔 우산 하나. 그리고 다시 주차장으로 향합니다. 여전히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모습. 무엇 하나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를 제외하고는요. 그녀의 눈동자 속엔 늘 같은 방향을 향한 간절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의 눈빛은 때론 사랑보다 깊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그녀는 말없이 그 자리에 섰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지키듯이 말이죠. 그날은 유난히도 날이 흐렸습니다. 짙은 회색 구름이 낮게 깔리고 바람에선 미세하게 비 냄새가 섞여 있던 오후였죠. 정 여사는 평소보다 십 분 정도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단정한 검정 투피스에 오늘은 작은 스카프까지 곁들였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옷차림은 더 정교해지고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단정해 보이고 싶다는 그 마음. 그건 꼭 젊은 사람들에게만 있는 감정은 아닙니다. 그날 그녀가 향한 곳 역시 늘 그렇듯 그 공터 주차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주차장 한켠 오래된 가로등 아래에 섰습니다. 그늘도 없고 앉을 자리도 없는 그곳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낡은 흰색 봉고차 한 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그곳에 다가왔습니다. 봉고차의 창문이 스르르 내려가더니 중년의 남자 하나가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기다리셨죠? 들어가시죠. 정 여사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고 말없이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 광경을 멀찍이서 지켜보던 한 노인은 찌푸린 얼굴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아니, 저게 뭐야? 봉고차? 여자가 저런 차를 타고 왜 저리 가? 공터를 지나다 우연히 그 장면을 본 사람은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 동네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사님, 이상한 남자들하고 어울린다며? 봉투도 오간다던데.
뭔가 거래하는 거 아닐까? 혹시 바카스 할머니 같은 거 아니야? 정 여사는 자신에 대해 도는 소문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고, 그날 이후로도 계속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한 젊은 남성이 그녀의 집 근처에 찾아왔습니다. 고급 승용차에서 내린 그 남자는 슈트 차림의 깔끔한 외모, 어딘가 모르게 냉정하고 단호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그는 근처 슈퍼에서 음료수를 사면서 말했습니다. 여기 정 아무개 여사님, 자주 보이시죠? 요즘 이상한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말 들었는데 그게 맞습니까? 동네 아주머니 한 명이 조심스레 대답했습니다. 뭐, 우리도 잘은 모르는데. 매주 같은 옷 입고 주차장 가시긴 해요. 봉고차 탄 것도 사람들이 봤다던데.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인사하고 떠났습니다. 그는 정 여사의 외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은 바로 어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예고 없이 열린 현관문 앞 낯선 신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안. 정 여사는 누군가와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낯선 남자, 바로 그 봉고차의 주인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사이엔 도톰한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고, 그 모습은 아들의 눈엔 이상한 거래처럼 보였죠. 어머니, 이게 대체 뭐예요? 이 사람 누구예요? 정 여사는 깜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무슨 말을 꺼내기도 전에 아들의 눈엔 분노가 먼저 가득 찼습니다. 이 나이에 대체 무슨 짓 하시는 겁니까? 남들 다 아는 동네에서 이런 식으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게 하고 싶으세요? 그녀는 입술을 달싹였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봉고차 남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님, 전 그냥 가보겠습니다. 그는 봉투를 그대로 두고 묵묵히 자리를 떴습니다. 문이 닫히고 나서야 정 여사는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본 건 진실이 아니야. 하지만 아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설명은 변명처럼 들렸고 차마 들어주기에는 너무 많은 감정이 뒤섞여 있었죠. 그날 이후 정 여사는 공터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정장도 입지 않았고 벤치에도 앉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그녀를 찾지 않았고 동네의 소문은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외로운 노년의 감정 노름, 돈 받고 정을 나눈다는 식의 말들이 오갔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진짜 사연을 묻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그녀에게 왜 그곳에 갔는지를 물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정 여사는 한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늘 아침마다 차려 입던 정장도, 창문 앞에 놓여 있던 화병도 모두 먼지를 뒤집어 쓴 채 그대로였죠. 동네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괜히 나댔다가 들킨 거지 뭐. 아들이 찾아왔댄다. 얼마나 부끄러웠을까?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안부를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투명 인간처럼 사라져버린 존재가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낡은 서랍 속에서 먼지가 가득 쌓인 상자 하나가 열렸습니다. 정 여사는 아주 천천히 그 안에 물건들을 꺼내어 책상 위에 올려놨습니다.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 아주 정갈한 필체로 쓰인 편지 여러 장. 그리고 병원에서 발급한 사망진단서. 사진 속엔 젊은 시절의 그녀와 한 남자가 환히 웃으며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 바로 그녀의 남편이었죠. 그녀는 한 장의 편지를 꺼내들었습니다. 마치 처음 보는 듯 낯설게 쳐다보다가 곧 조용히 을조리듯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내가 먼저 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결국 약속을 못 지켰네요. 당신이 혼자일까 봐 그게 제일 미안해요. 정 여사는 편지를 조용히 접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입술 사이로 작게 새어나온 말 한마디. 당신이 간 뒤로 난 너무 많은 걸 잃었어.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칠 년. 하지만 그의 부재는 매일같이 그녀의 하루를 비웠고 그 빈자리는 시간이 흘러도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정 여사가 처음 주차장에 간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생전에 일하던 택시 회사의 쉼터. 그 공터는 과거 기사님들이 차를 세워두고 커피를 마시던 자리였습니다. 남편은 항상 그곳에서 정 여사를 기다렸습니다. 주말이면 거기서 만나 둘이 컵라면 하나를 나눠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죠. 그녀는 말없이 그 기억을 좇아 다시 그 자리에 선 것이었습니다. 그곳은 그저 주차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과거, 그녀의 사랑, 그녀의 위안. 모든 것이 얽혀있는 그의 자리였던 거죠. 그리고 그 봉고차 남자.
그는 지역 복지센터에서 자원봉사를 하던 전직 택시 기사였습니다. 남편과는 과거에 한 회사에서 함께 일했던 사이였죠. 정 여사는 복지센터에서 우연히 그를 만났고 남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남자는 말했습니다. 그 형님이 늘 말했죠. 집에 당신이 기다린다는 그 자랑 참 많이도 했어요. 그 대화 이후 정 여사는 남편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주 한 번씩 그녀에게 남편의 생전 모습을 풀어놨죠. 그녀는 그 이야기들을 듣기 위해 공터로 나갔던 겁니다. 그 봉투 안에는 뭐가 있었냐고요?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긴 손편지를 정리해 만든 작은 문집이었습니다. 그의 동료였던 그 남자가 고인이 생전에 써둔 메모들을 모아 묶어 선물해준 것이었죠. 거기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내가 없어도 그녀가 외롭지 않길. 누군가 그 자리에 있어주길. 정 여사는 그 문장을 수없이 되뇌이며 남편이 남긴 그 자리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삶을 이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 자리를 이상한 만남의 현장이라 불렀고 그녀는 외설과 의심의 시선 속에 묻혀버렸습니다. 그날 태현 씨는 다시 어머니 집을 찾았습니다. 예전엔 문 앞에서 고성으로 대화를 시작하곤 했던 그였지만 오늘은 조심스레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째 누름에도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대신 문 밑으로 떨어진 한 통의 종이봉투가 그의 눈에 들어왔죠. 정 여사가 자리를 비운 사이 배달된 편지였습니다. 봉투에는 익숙한 글씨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정 여사님께 정리된 것들 잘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그 형님이 참 보고 싶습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태현 씨는 어릴 적 아버지의 글씨를 떠올렸습니다. 어딘가 둥글고 또렷한 그 필체. 아버지가 생전에 즐겨 쓰던 다이어리와 편지 봉투의 인상이 겹쳐졌죠. 태현 씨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엔 얇은 책자 하나, 그리고 종이 한 장이 조심스럽게 접혀 있었습니다. 편지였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몇 달 전, 요양병원에서 손수 써두었던 글이었죠. 태현아, 이 편지를 내가 볼 날이 올지는 모르겠다. 혹시라도 엄마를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온다면 내가 내 자식이어서가 아니라 한 남자의 아들이란 이유만으로 한 번쯤은 그녀의 자리를 바라봐줬으면 한다. 그 순간 태현 씨는 울컥하며 벽에 기댄 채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머니의 그 자리가 단순한 외로움의 방치가 아니었다는 걸 그제야 깨달은 겁니다. 며칠 뒤 그는 일부러 어머니를 따라 그 주차장을 찾아갔습니다. 멀리서 정 여사가 오래된 의자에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죠. 햇볕은 잔잔했고 그녀는 창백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두 손을 가지런히 모은 채 뭔가를 기다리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태현 씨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녀 앞에 다가섰습니다. 엄마, 여기 자주 오셨어요? 정 여사는 잠시 놀란 듯 고개를 들었지만 곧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긴 내 아빠가 늘 기다리던 곳이야. 그 말에 태현 씨는 말없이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오랜 시간 가라앉은 침묵이 흘렀지만 그건 어색함이 아닌 이해와 회복의 침묵이었습니다. 정 여사는 조용히 말했다. 사람들이 뭐라 해도 괜찮아. 나는 그냥 내 아버지가 남긴 자리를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그게 내가 혼자 살아가는 방식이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았고 외롭지도 않아 보였습니다. 그저 자신의 기억을 조용히 품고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모습일 뿐이었죠. 그날 이후 태현 씨는 종종 어머니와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컵라면 두 개와 캔커피 두 개. 그들이 나누는 대화는 많지 않았지만 그 어떤 말보다 진심이 오갔죠. 그리고 몇 주 뒤 정 여사는 작은 상자를 태현 씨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내 아버지가 늘 간직하던 거야. 나한테도 쉽게 보여주지 않았던 건데 이제 내가 갖는 게 맞는 것 같아. 그 상자 안엔 택시기사 배지와 함께 작고 낡은 녹음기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녹음기를 재생하자 낯설지만 따뜻한 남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으면 그녀가 올 거야. 오늘은 안 오더라도 언젠간 다시 와줄 거라고 믿지? 그게 내 바람이야. 그 순간 태현 씨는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주차장을 찾은 진짜 이유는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를 다시 살아보려는 몸짓이었다는 것을. 그녀는 시간을 잊고서라도 그를 잊지 않기 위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던 거리엔 이제 노란 은행잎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죠. 정 여사와 아들 태현 씨는 예전처럼 그 오래된 주차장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커피 두 잔과 삶은 달걀 하나. 별것 아닌 풍경 속에서 두 사람은 조금씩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태현 씨도 압니다. 그녀가 그 자리를 지키는 이유를요. 엄마, 여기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그 물음에 정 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응, 그냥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그 사람이랑 지금도 같이 있는 것 같아. 그녀의 눈동자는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곳엔 누구도 볼 수 없는 한 사람이 아직도 그녀 곁에 앉아 있는 듯했죠. 정 여사는 이제 동네 아이들에게도 익숙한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학교 끝나고 그 앞을 지나던 초등학생 하나가 달려와 정 여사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여기에 왜 항상 계세요? 정 여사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누굴 기다리고 있단다. 근데 말이야, 그 사람이 안 와도 괜찮아. 기다리는 시간도 참 좋거든. 그 아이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는지 다음 날엔 엄마와 함께 사온 작은 꽃다발을 정 여사에게 건넸습니다. 기다리는 사람 올 때 주라고요. 정 여사는 아이를 꼭 안아줬고 그날 그녀의 미소엔 슬픔 대신 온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정 여사는 몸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주차장까지 오는 것도 힘들어진 날이 많아졌지만 그녀는 끝내 매일 그 자리를 지키려 애썼습니다. 어느 겨울 아침, 그녀는 마지막으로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잔잔한 햇살이 그녀의 흰 머리카락에 스며들고 있었고 태현 씨는 늘처럼 그녀 곁에 있었습니다. 정 여사는 힘겹게 손을 내밀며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그 사람이 늘 여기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지금은 내가 있어서 더 이상 외롭지 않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고 잠든 듯 고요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그 사람과 다시 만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며칠 후 태현 씨는 그 자리 앞 작은 벤치 옆에 작은 기념 팻말 하나를 세웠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자리는 한 사람의 기억과 기다림이 매일 머물렀던 자리입니다. 사랑은 떠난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살아 있습니다. 그 문구를 본 사람들은 처음엔 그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조금씩 입소문을 타며 누구든 혼자이고 싶은 날엔 그곳 벤치에 앉아 커피 한 잔을 마시곤 했습니다. 그곳은 이제 외로움의 자리가 아니라 기억의 자리, 사랑의 자리가 된 셈이었죠. 그리고 몇 년이 흘러 그 주차장은 공원으로 재정비됐고 그 자리엔 벤치와 조형물이 세워졌습니다. 도시의 기억을 간직한 사람들에겐 그곳이 일상의 성소처럼 여겨졌습니다. 그 자리에 앉은 사람들은 어쩌면 저마다의 누군가를 떠올렸을지도 모릅니다. 누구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누구는 말없이 떠난 연인을, 또는 아직도 자신을 지켜보는 친구를. 누군가는 묻습니다. 왜 굳이 누군가를 오래도록 기다려야 하냐고. 잊고 새롭게 살면 되지 않냐고. 하지만 사랑은 기억을 버리는 게 아니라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걸 정 여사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사랑이란 같은 자리를 지키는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녀가 그 자리를 지킨 게 아니라 그 자리가 그녀를 지탱해줬던 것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 자리는 또 다른 누군가의 기억이 되어 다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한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없이 다녀와도 좋고 말없이 기다려도 좋은 그런 자리 말입니다. 사랑은 그렇게 오래 남는 것일지도 모르니까요.